안녕하세요. 분양설명하는 남자 분명남입니다. 오늘은 분양권 전매 제한에 대해 설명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현재는 서울 및 수도권 등 조정지역 이상일 경우 분양권 3년 전매 제한으로 걸려 있습니다. 그리고 8월부터는 수도권과 지방광역시 전체에 대해 분양권 3년 전매 제한으로 바뀐다고 예정되어 있습니다. 이제부터가 정말 중요합니다. 이 3년 전매 제한이라는 게 분양을 좀 안다는 분들도 잘못 이해하고 계신 경우가 많아요. 3년 전매 제한의 뜻은 두 가지 의미를 같이 포함하고 있는데, 분양권 상태에서 3년간 매매할 수 없다는 뜻과 3년 내에 만약 완공되면 등기 전까지 팔 수 없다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만약 공사기간이 3년이 넘으면 그 이후에는 매매가 가능하고 3년 안에 공사가 완료되면 등기 치고 난 다음부터 바로 매매가 가능한 것입니다. 그럼 대충 등기 치고 바로 매매하면 되겠네요. 이렇게 이제 쉽게 <laughs> 생각하시겠지만 이게 또 호락호락하지가 않습니다. 왜냐면은 완공이 되고 등기를 치면 또 1년간 양도세 44%를 맞기 때문입니다. 이마저도 2021년 1월부터는 등기 후 1년 차에 양도세가 55%, 2년 차에는 44%, 3년 차부터 일반과세로 바뀌게 됩니다. 분양권 상태에선 사실상 매매가 불가능하고 완공 뒤 즉시 매매하면 세금이 어마어마합니다. 뭐 얼마가 차이가 나겠나 하는 분들을 위해서 한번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. 시세 차익이 1억 원이라고 한번 가정해보죠. 1억도 적은 건 아닙니다. 하지만 1억 원이라고 한번 가정을 해보겠습니다. 등기를 치면 일단 취등록세가 수백만 원이 빠져나갑니다. 거기다가 양도세가 44%가 또 빠져나가죠. 여기선 이자 비용과 기회비용 등을 원가로 하나도 인정 안 해줍니다. 그러니까 오직 취등록세 등 세금만 인정받고 남은 돈이 뭐 사실 이게 다 남는 것도 아닌데 거기서 그냥 양도세율을 매겨버리는 겁니다. 계산해 보면은 이자 비용 통상 1,500만 원이랑 초기 계약금 통상 5천만 원을 한 2년 동안 묶여둔 이자 비용이라고 계산했을 때 한 800만 원 정도 됩니다. 무주택 기간과 청약 통장까지 날리면서 들어온 이익이 이래저래 떼고 더하고 하면은 3,500만 원 정도? 그것도 물론 큰 돈이긴 하지만 투자 리스크 대비 좀 부족한 감이 있죠. 이것저것 다 빼고 생각하면 고생고생하면서 오랜 기간 마음 졸이고 1억을 기대하고 판 것 치고는 심리적 저항이 굉장히 심합니다. 초보자분들이나 뭐 어려운 분들은 여기까지, 지금 설명드린 여기까지만 아셔도 되고요. 조금 더 정보가 필요한 분들을 위해 심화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
분양아파트 매매 시 고려해야 하는 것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. ROI를 결정하는 거거든요. 하나는 양도소득세, 또 하나는 취득세랑 등록세입니다. 만약 분양권 상태에서 매매를 하면은 취득세, 등록세는 고려하실 필요가 없습니다. 양도소득세만 고려하시면 되고요. 양도세 세율은 분양권 보유기간에 따라 달라집니다. 1년 미만으로 보유했으면 양도차익 50%에 지방소득세 포함 55%, 1년 초과부터 2년 미만이면 양도차익 40%에 지방소득세 포함 44%, 2년 이상이면 이제 일반 과세로서 표에서 보이는 것 같이 6에서 42% 그리고 누진공제까지 적용받으실 수가 있습니다. 조정지역 내에서는 거래가 되는 분양권에 한해서 무조건 예외 없이 55%를 때려 맞으니 조심하시고요. 다음으로 등기 후에 완공된 아파트를 분양권이 아닌 분양권이 완공된 아파트로 전환했을 때 완공된 아파트를 매매해야 하는 경우는 이제 취등록세까지 고려하셔야 됩니다. 취등록세는 1주택자부터 3주택자까지는 6억 원, 85제곱미터 이하 주택을 구매할 때 표에서 보이는 것처럼 취득액의 1.1%, 6억에서 9억은 2.2%, 9억 초과는 3.3%, 4주택부터는 금액에 상관없이 무조건 4.6%로 책정되니 알아두시기 바랍니다. 이런 분양권, 즉 부동산은 정부 정책이 정말 엄청나게 중요합니다. 어떤 제한이 언제 풀리고 언제 강해지는지 알아야 전략을 짤 수 있거든요. 가장 큰 이슈로 8월부터 지방 공공택지에서 분양하는 주택 전매 행위 제한이 최대 4년으로 연장이 됩니다. 또한 8월부터는 수도권 광역시 전체에 대해 분양권 3년 전매 제한이 예정되어 있습니다. 참으로 이제 <laughs> 청천벽력 같은 일이죠. 더 나아가 11월에는 분양가 상한제 주택 의무거주가 개정돼서 최대 5년까지 거주 의무까지 부과할 예정입니다. 저 두 정책이 정상적으로 작동되면은 수도권 분양권 투자가 거의 불가능할 수도 있습니다. 정부의 부동산 정책 방향 자체가 전매를 원천 봉쇄하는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기 때문이죠. 이제 곧 8월 수도권 전매가 불가능한 날이 옵니다. 그럼 전매가 가능한 기존 분양권들 몸값은 더 높아질 거고요. 그래서 추가 규제가 나오기까지 분양권을 확보할 수 있도록 최대한 빨리 움직이시는 게 중요합니다. 언제나 시간은 자산을 미보유한 분들의 편이 아니거든요. 우리 구독자님들께서는 뭐 어디 알려주지 마시고 이런 정책 변화의 변곡점에 있는 지금 현 상황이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라는 것만 인지해 주시고요. 하루라도 빨리 남들보다 움직여서 기회를 잡으시기 바랍니다. 그 노력이 여러분 주변에 있는 사람들보다 몇 배 이상 경제적으로 성장시켜 줄 수 있는데 핵심 경쟁력이 될 것입니다. 전매 제한에 대한 영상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고요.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더 진보된 정보 경쟁력으로 청약과 부동산 투자에서 이길 수 있게 도와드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